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어, 시세보다 훨씬 밑에 있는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희 전산상에 있는 시세보다 이렇게 저렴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시세가 저렴하더라고요. 거기에 차량 상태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 차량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옆에 보이시는 삼성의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엘피지 차량입니다. 자, 엘피지 중에서도 이 차량은 이제 장애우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복지카드 있으신 분이 예, 뽑았던 차량이고요. 등급은 엘이 등급, 상위 등급입니다. 자, 거기에 이천십일 년 최초 등록됐고요. 주행 거리가 지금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굉장히 지금 강점을 띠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사고 같은 경우는 지금 본넷, 휀더, 서포트 이렇게 해서 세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금액 바로 보이시는 이 금액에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여주세요. 자, 외판 보셨는데요. 어, 일단은 헤드램프 양쪽 다 깨끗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색상은 은색 컬러를 가지고 있고 광택도 굉장히 지금 잘 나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앞쪽 뒤쪽 다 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 고객님 구매하시고 타이어 쪽에서는 한 일 년 이상 더 타실 수 있는 트레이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모품 그쪽에 돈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차량, 예, 외관상으로는 뭐 조금 조금씩 좀 스크래치, 문콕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뭐 심하게 이제 까지거나 판금이 필요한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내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와 봤고요. 어, 지금 시트를 봤을 때 네, 주름이 많이 가거나 이런 부분, 갈라진 부분 네, 전혀 없습니다. 지금 깨끗한 현재 지금 상태고요. 아, 아쉬운 거는 여기 역시나 네, 살짝 요만큼 네, 지금 찢어져 있네요. 이쪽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고질적인 문제라서 나중에 이제 좀 더 심해지면은 그때 복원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하기엔 좀 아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 이 차량 지금 전동 시트, 네, 전동 시트 잘 되고 조수석도 전동 시트 이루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운전석이 메모리 시트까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알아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메모리 시트까지 이 차량 들어가 있는, 예, 강점을 띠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이 차량은 지금 카드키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 지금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시동 바로 거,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잘 걸리고요. 지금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네요. 네, 떨림도 크지 않고요. 네, 자, 제가 봤을 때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나 이렇게 진동, 그다음에 이렇게 부조 현상 같은 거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뒤에 놨을 때 이제 미미, 미미나 이런 것도 지금 네, 괜찮습니다. 네, 조금 이제 P에 있을 때보다 떨림은 살짝 있지만 그게 심하진 않습니다. 네, 이 부분 알려드리고, 뭐 미션도 네, 삼성차들은 고질적으로 예, 다 튀거든요. 조금씩 튀어요. 근데 어, 그냥 정상적인 예, 미션인 것 같고요. 예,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인데 예, 지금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를 구매하시고 내비를 따로 싸제로 다르셔도 이득이에요. 그리고 새 거를 달기 때문에 또 고장 확률도 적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하나 다시는 것도 예, 괜찮은 선택이다 라고 예, 보여지고요. 투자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향제 넣을 수 있는 이렇게 홀더 들어가 있고, 공기청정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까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기기를 찾지 못했습니다. 블루투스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깨끗하게 탔다라고 느껴지는 게 요 버튼 까짐 현상이 다른 에스엠보다도 좀 덜해요. 네, 그나마 좀 off가 좀 까져 있긴 한데 원래 이 송풍 방향이 많이 까지거든요. 그다음 모드랑 off랑 이렇게 네, 네 군데가. 근데 요 off만 까져 있고 다른 데는 다 살아 있습니다. 네, 양호하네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시스템 당연히 들어가 있죠. 네, 요거는 이제 시동을 끄면은 알아서 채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차는 풀고 가도 상관없지만 뒤에 놓고 아래 놓고 엑셀 밟으면은 알아서 오토 파킹이 풀립니다. 네, 이 부분 뭐 편해지시면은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핸들 봤을 때 많은 까짐이나 이런 거는 없어 보입니다. 네, 가죽 상태 괜찮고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뒤쪽에 들어가 있고요. 다음 창문.
창문도 양호합니다. 다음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뭐 깨끗한데요. 예, 그렇게 큰 게 사용감이나 이런 건 느껴지지 않고, 예, 지금 상품화도 굉장히 지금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고객님들 이 차량 보실 때 싸면서 깨끗하다라고 느낄 만한 차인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렇게 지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예, 강조 드리면서 다음, 예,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에어컨을 안 틀어봤네요. 히터, 히터 먼저 틀어보겠습니다. 네, 히터 잘 나옵니다. 네, 히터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어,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온도 변환 이상 없고 송풍 세기도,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앞쪽은 확인 다 해봤고요. 네, 뒤에 시트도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자, 지금 뒤에 시트도 보면은 어, 주름도 많이 없고, 네, 큰 사용감은 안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어, 개인적으로 이제 아기를 가지신 부모님들 뒤에 카시트 놓고 이제 하시잖아요. 예, 어, 그런 활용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차는 좀 적합하다고 보여지거든요. 접근성이 좋잖아요. 중형차에다가 가스에다가, 예, 깨끗하고 뭐 이런 부분을 다 취합해 봤을 때, 예, 그런 분들에게도 뭐 추천드릴 만한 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암레스트 되었을 때 이제 컵홀더랑 수납 공간 확인할 수 있고, 예, 이 열 열선은 없네요. 네, 그거는 좀 아쉬운데, 네, 싸제로 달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네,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자, 엔진 소리 들어본 결과 흠 잡을 부분이 없습니다. 네, 굉장히 조용하고, 예, 부조 현상 없고 잡음 없이, 예, 안정적인 현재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어, 요 차량 지금, 어, 접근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키로수 괜찮고 연식도 이천십일 년식이에요. 거기다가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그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예, 이 스펙을 종결시킬 수 있는 거는 가격이죠. 네, 시세보다 훨씬 지금 밑에 다운이 되어 있는 현재 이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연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또 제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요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전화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